아이패드 키보드의 혁신, 모든 아이패드 모델에 완벽 호환되는 키보드 리뷰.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마다 적절한 각도를 찾지 못해 불편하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완벽히 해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합니다. HOU 아이패드 슬림 키보드 케이스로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하세요. 이 세련된 케이스는 두 가지 각도로 자유롭게 조정 가능한 마그네틱 기능을 탑재하여 사용자에게 최적의 시청과 타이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문 방지 처리로 언제나 깨끗한 화면을 유지하여 사용자의 스타일과 품격을 동시에 책임집니다. 블랙 색상의 우아한 디자인은 당신의 아이패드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것입니다. 지금 경험해보세요. 최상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국어 타이핑의 새로운 혁신, ISEE 매직 키보드를 소개합니다. 아이패드로 글을 입력할 때 번거로움이 많으셨나요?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이 키보드는 한국어 각인이 되어 있어 정확한 입력을 돕고 최적화된 무선 연결로 끊김없이 부드러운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iPad Pro 십일 사 세대와 iPad Air 오 세대에 특별히 설계된 이 제품을 통해 한층 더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ISEE 매직 키보드로 스마트한 타이핑 라이프를 만나보세요. 아이패드를 더욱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비결을 찾고 계십니까? 이제 그 고민을 매직 키보드 블루투스 한글각인 iPad Air Pro 호환 케이스가 해결해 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신 기술로 다양한 세대의 iPad Air 및 프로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한글 입력 기능을 통해 국제적인 업무 환경에서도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다기능성을 자랑하는 이 케이스 하나면 추가 액세서리가 필요 없습니다. 트렌디한 디자인과 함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매직 키보드 블루투스 케이스와 함께라면 아이패드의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집니다. 지금 바로 새로운 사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